최근 대만의 반도체 기업 TSMC는 중국의 군사적 긴장 속에서 불안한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 중국이 대만을 봉쇄하고 군사훈련을 강화함에 따라 TSMC는 글로벌 공급망에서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만큼 그 위기는 단순히 지역의 문제로 그치지 않는다. TSMC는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제조업체로 애플, 구글, 엔비디아와 같은 글로벌 기술 기업들의 주요 공급처이다. 그러나 중국의 군사 확대는 이러한 기업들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만약 중국이 대만을 침략한다면 TSMC의 생산 라인은 전면적으로 위협을 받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에도 치명적인 타격을 줄 것이다. 중국의 군사훈련은 대만의 방어 능력에 대한 도전이기도 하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러한 군사적 압박이 대만의 정치적, 경제적 결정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고 있으며 TSMC와 같은 기업들의 존립 기반이 흔들릴 수 있다고 경고한다. 이에 따라 TSMC는 해외 생산 시설을 확장하고 미국 및 다른 나라와의 협력을 강화하는 등의 전략을 고려해야 할 시점에 이르렀다. 대만 정부도 TSMC를 포함한 반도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예를 들어 국방 예산을 증대시키고 국제사회와의 공조를 통해 중국의 위협에 대응하려는 움직임이 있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TSMC의 위기는 단일 기업의 문제를 넘어 전 세계 경제를 뒤흔드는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 결국 TSMC는 단순한 기업 이상의 상징이 되었다. 이 회사의 안전과 존속 여부는 대만의 경제와 정치적 안정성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며 나아가 글로벌 기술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 또한 무시할 수 없다. TSMC의 위기는 그저 기업의 생존 문제가 아닌 국제사회의 협력과 안정성을 위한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다. 이러한 상황은 앞으로도 관리와 감시가 지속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암시한다. 대만의 TSMC가 중국의 침략을 받는다면 세계 반도체 산업의 지형은 급격히 변화할 것이다. TSMC는 첨단 반도체 기술의 글로벌 리더로 자리매김하며 많은 기업들이 그들의 기술력에 의존하고 있다. 만약 이러한 TSMC가 위기를 맞이한다면 반도체 공급망에 큰 혼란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상당한 기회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삼성전자는 이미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1위의 메모리칩 제조업체로 자리잡고 있으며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도 점차 입지를 강화하고 있다. TSMC의 위기는 삼성전자에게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더욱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특히 자동차, AI, IoT와 같은 신기술의 발전은 삼성전자의 반도체에 대한 수요를 더욱 증가시킬 것이다. 주요 산업군이 급격히 변화하면서 삼성전자는 이 변화에 발맞춰 다양한 기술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로 인해 삼성전자는 시장에서 더욱 중요한 플레이어로 부상하게 된다.
삼성전자의 향후 전략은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경쟁력을 잃지 않도록 다각화된 투자가 이루어질 예정이며 이로 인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지배적인 입지를 강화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삼성전자는 TSMC의 기술력이 흔들리는 사이에 지속적인 연구개발 투자를 통해 혁신의 리더로 자리할 수 있다. 결과적으로 대만 TSMC가 중국의 침략을 받는다면 삼성전자는 기술 리더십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며 반도체 산업의 변화 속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이다. 이는 단순한 경쟁자를 넘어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의 안정을 도모하는 중요한 역할로 이어질 수 있다. 삼성전자는 TSMC가 위기를 겪는 동안에도 고객에게 신뢰받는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최고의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이와 같은 대전환기가 기회로 작용하게 된다면 삼성전자는 미래의 반도체 시장에서 중추적인 위치를 확고히 할 것이다. 엔비디아가 차세대 HBM 메모리 AI 반도체 기술을 통해 3년 후 현재보다 5배 많은 용량의 HBM을 탑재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혁신적인 발전은 반도체 산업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HBM3 메모리는 고속 데이터 전송과 대량의 메모리 용량을 제공하여 인공지능 및 머신러닝에 최적화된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러한 차세대 기술을 통해 그래픽 처리 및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HBM3는 AI 모델의 훈련과 실행에 필요한 메모리 대역폭을 대폭 향상시키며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소식이 SK하이닉스와 같은 관련 기업들의 주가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SK하이닉스는 HBM 기술의 선두주자로 엔비디아의 수요 증가가 직접적으로 이익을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주식시장에서는 엔비디아의 HBM3 발표가 SK하이닉스의 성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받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HBM3의 도입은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컴퓨팅의 성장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고성능 컴퓨팅 요구가 증가함에 따라 더 많은 기업들이 AI 솔루션을 채택하며 이러한 혁신은 시스템의 전체 성능을 한층 끌어올릴 것입니다. 이는 또한 반도체 제조업체들이 새로운 기술을 채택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하고 시장에서의 경쟁을 심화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엔비디아의 HBM3 발표는 반도체 산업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신호탄과 같습니다. 이는 기술 발전과 함께 다양한 산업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주식시장에서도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것입니다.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이러한 기술적 혁신에 힘입어 더욱 상승세를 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HBM3에 대한 발표는 단순한 기술 뉴스가 아닌 시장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최근 SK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 사업부를 인수하겠다는 결정은 반도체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이 결정은 낸드 플래시 메모리 가격이 상승하는 시점과 맞물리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SK하이닉스는 이 인수를 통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기술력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는 것이다. 인수 계약이 체결되면 하이닉스는 인텔의 낸드 기술과 생산 능력을 내재화하게 된다. 이는 고급 반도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는 전략적 선택으로 볼 수 있다. 인텔은 그동안 낸드 사업에서 얻은 노하우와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하이닉스가 새로운 기술 혁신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낸드 가격 상승은 하이닉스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반도체 시장의 전반적인 수요가 증가하면서 특히 클라우드 컴퓨팅과 인공지능 분야에서 낸드 메모리의 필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다. 이는 하이닉스의 재무 구조를 개선하고 주가의 탄력을 더할 요소가 될 것이다. 소비자 전자기기와 서버, 데이터 센터 등에서 요구되는 대량의 저장 공간을 충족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 이와 같은 환경 속에서 하이닉스는 인수된 기술을 바탕으로 더욱 효율적인 생산과 품질 관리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을 것이다. 결국 SK하이닉스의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는 단순한 사업 확장 이상으로 반도체 산업 내 입지 강화와 함께 글로벌 시장에서의 선두주자가 되기 위한 결정적인 전환점을 제공할 것이다. 또한 이 시기에 낸드 가격이 오름세라는 점은 주가 상승을 위한 좋은 기회로 작용할 전망이다. 결론적으로 하이닉스의 인수 전략은 현재의 시장 상황을 고려했을 때 긍정적인 발전 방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기업의 성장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할 것이며 반도체 산업 내 절대 강자로 자리매김할 마중물이 될 것이다. 하이닉스는 높은 대역폭 메모리 HBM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2025년에도 최대 실적과 최대 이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HBM은 데이터 전송 속도와 대역폭이 뛰어난 메모리로서 인공지능, 고성능 컴퓨팅 및 게임 등 여러 분야에서 필수적인 기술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회사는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대규모 생산 능력을 통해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HBM2E 및 차세대 HBM3 기술 개발을 통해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 등 다양한 고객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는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이전 세대보다 압도적으로 향상된 성능을 자랑하며 고객이 더욱 높은 처리 능력을 필요로 할 때 적합합니다. 하이닉스는 2025년까지 HBM 제품의 생산량을 대폭 확대하고 이와 함께 생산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원가 절감에도 기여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최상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함으로써 시장 점유율을 지속적으로 높여갈 계획입니다.
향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수요 증가에 따라 하이닉스의 경쟁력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또한 세계 최초의 HBM 양산 기업으로서 하이닉스의 입지는 더욱 확고해질 전망입니다. 이 회사는 고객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시장의 변화에 적시 대응하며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하이닉스가 기술 리더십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장기적인 비즈니스 성장 가능성을 높일 것입니다. 글로벌 HBM 시장에서 하이닉스의 입지는 지속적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향후 AI 연산 용량 증가와 클라우드 인프라의 고도화로 인해 HBM 메모리의 필요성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하이닉스는 이러한 변화에 빠르게 대응함으로써 앞으로도 세계 최고 HBM 양산 및 성과를 위한 발판을 마련할 것입니다. 2025년 3월 31일 하이닉스의 주가가 눈에 띄게 상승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다. 이 현상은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다. 우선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수요 증가가 하이닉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특히 인공지능, IoT, 5G와 같은 신기술의 발전에 따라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이러한 수요는 하이닉스의 제조 역량과 기술력에 대한 신뢰를 높였고, 이는 주가 상승에 기여했다. 또한 회사의 재무 상태가 강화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하다. 하이닉스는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효율적인 생산 공정 관리로 경쟁력을 유지하며 이를 통해 수익성이 개선되었다. 투자자들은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재무 결과를 바탕으로 하이닉스의 향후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게 평가했다. 다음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 있는 위치가 언급될 수 있다. 하이닉스는 여러 국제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확장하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또한 일본과 대만과 같은 주요 경쟁국과 비교했을 때 하이닉스는 보다 유리한 가격과 품질을 통해 고객의 신뢰를 얻고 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평가와 추천이 주가 상승에 한몫했다. 여러 애널리스트들은 하이닉스의 성장성을 강조하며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 이와 같은 분석들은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심리를 유발하며 추가적인 매수세로 이어졌다. 결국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하이닉스의 주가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앞으로도 이러한 성장세가 지속될 것인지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숙제로 남아있다. 2025년 3월 31일 하이닉스의 주가가 눈에 띄게 상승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다. 이 현상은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다. 우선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수요 증가가 하이닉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특히 인공지능, IoT, 5G와 같은 신기술의 발전에 따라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이러한 수요는 하이닉스의 제조 역량과 기술력에 대한 신뢰를 높였고, 이는 주가 상승에 기여했다. 또한 회사의 재무 상태가 강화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하다. 하이닉스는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효율적인 생산 공정 관리로 경쟁력을 유지하며 이를 통해 수익성이 개선되었다. 투자자들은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재무 결과를 바탕으로 하이닉스의 향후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게 평가했다. 다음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 있는 위치가 언급될 수 있다. 하이닉스는 여러 국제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확장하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또한 일본과 대만과 같은 주요 경쟁국과 비교했을 때 하이닉스는 보다 유리한 가격과 품질을 통해 고객의 신뢰를 얻고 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평가와 추천이 주가 상승에 한몫했다. 여러 애널리스트들은 하이닉스의 성장성을 강조하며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 이와 같은 분석들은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심리를 유발하며 추가적인 매수세로 이어졌다. 결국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하이닉스의 주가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앞으로도 이러한 성장세가 지속될 것인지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숙제로 남아있다.